자, 오늘은 어, 톤이 마음에 안 드신다 하시는 분들에게 에, 제가 경험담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음, 자, 톤이, 내 톤이, 내 소리가 마음에 안 든다. 그럴 때 어떻게 하십니까? 자, 많은 분들이 이제 악기도 바꿔보고 피스도 바꿔보고 또 뭐 리드도 바꿔보고 여러 가지 하시죠. 음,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생각할 때, 그리고 제가 경험한 바에 따르면 어, 톤을 좋게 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, 그러니까 톤을 좋게 하는 것뿐 아니라 톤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 순으로 따지면 어, 간단하게 내 몸에 가, 가까운 것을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내 몸에 제일 가까운 것이 뭡니까? 악기에서 피스와 리드죠. 자, 제일 먼저 닿는 것이 리드입니다. 그 다음 피스고요. 그 다음 넥이고, 그 다음 악기죠. 그 순서대로 영향이 크다. 저는 그렇게 배웠고 또 그렇게 경험상으로 느꼈습니다. 음, 그리고 피스와 리드보다 더 가까운 것은 내 몸이죠. <laughs> 그러니까 embouchure, 호흡, 이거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음, 이 제가 이제 처음에 입문을 하니까 뭐 많은 분들이 피스 여행을 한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음, 뭐 응급결에 피스를 몇 개 바꾸어 봤습니다. 음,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 저는 야마하 당시에 이칠오라는 음, 테너 어, 그걸로 시작을 했으니까 처음에는 당연히 이제 음, 번들 피스로 시작을 했죠. 어, 그래서 야마하 사씨를 시작을 했습니다. 음, 그런데 이제 뭐 야마하 사씨라는 피스가 뭐 아주 나쁘다고 하기는 그렇지만은 또 그렇다고 해서 좋은 피스도 아니죠. 그래서 이제 처음에 어, 선생님이 이제 오톨링크 칠호를 권하셔서 어느 정도 배우고 이제 소리도 좀 낼 때 오톨링크 칠호로 바꿨습니다. 그리고 리드도 처음에는 이제 라보즈 어, 어, 미디움 소프트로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자바 이 호 반 이렇게 이제 갔습니다. 음, 그건 뭐 어떻게 보면 어, 뭐 피스 여행을 했다기보다는 음, 뭐 일반적으로 가는 코스라고 봐야 되겠죠. 자, 그 다음이 이제 문제죠. 어, 그 오톨링크 칠호는 하드 러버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이제 그걸 좀 보니까, 아, 처음에 야마하 사씨로 하다가 오톨링크로 하니까 너무 소리가 다른 거예요. 음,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고 쓰다가, 어, 그 이제 조금 또 어느 정도 실력이 좀 붙고 하니까, 그 다음 뭐 슬슬 이제 다른 게 막 궁금하고요. 음. 그래서 이제 일단 피스 호수를 올렸습니다. 어, 칠 호 반으로 올리고, 어, 그 다음에, 음, 이제 메탈 피스가 이제 되게 궁금해지더라고요.
어, 그런데 오톨링크라는, 어, 테너에서 오톨링크, 또 뭐 알토 같은 경우에 메이어 같은 걸 쓰다 보면 이제 왠지 소리가 밍밍하다는 느낌이 올 때가 있습니다. 그렇죠? <laughs> 소리가 뭔가 이렇게 푹 퍼져 가지고 메가리가 없는 것 같고, 어, 그럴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가 오죠. 어, 그래서 이제, 어, 메탈 피스가 궁금해지더라고요. 어, 그래서, 어, 같은 오톨링크는 좀 그렇지 않을까? 어, 그래서 유진 루소라는 메탈 피스를 사용을 해봤습니다. 그런데 뭐 그것도 처음에는 뭐 좀, 어우, 이 소리가 다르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지만 또 조금 지나니까 또 뭐 그렇더라고요. 어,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음, 오톨링크 뉴욕 모델 메탈을 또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테너는 뭐 역시 오톨링크다 이렇게 <laughs> 이야기를 해서 음, 그렇게 해봤더니 뭐 그것도 처음에는 좀 그렇더니 또 좀 있으니까 또 싫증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저는 그 정도 바꿨습니다. 테너는. 어, 그 다음에 다시 오톨링크 하드러버인데 이번에는 음, 뭐 구십 주년 기념 모델, 어, 복각 뭐, 뭐 그거 아무튼 지금도 그걸 쓰고 있어요. 음, 그래서 그 정도로 그쳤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, 에, 넥을 바꿔볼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넥은 뭐 아직 바꾸지 않았습니다. 음, 그 다음에 악기는, 어, 야마하 이칠오에서, 어, 빈티지 콘 슈팅스타를 쓰다가 지금은, 어, 대만산, 어, 그, 어, brushed satin이라고 왜 이렇게 에, 칠을 좀 두껍게, 락카를 두껍게 칠한 거 있죠. 그게 이제 소리가 약간 그 무거운 소리가 납니다. 그래서 지금 그걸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악기도 많이 안 바꾸고, 어, 또 피스도 많이, 뭐 피스 여행도 제대로 해보지 않은, 어, 그런 상태입니다. 어, 그런데, 음, 결국은, 어, 이 피스를 아무리 바꿔도, 어, 주변에서도 이렇게 보면 결국은 제 소리가 나더라는 거죠. 그러니까, 어, 피스를 바꿔도 내가 내는 소리가 어떤 뭐가 있어요. 음, 뭐 아무리 못 부는 사람도 자기만의 어떤 소리가 있습니다. 그게 좋고 나쁘고 뭐, 어, 질의 차이지 그런 게 있는데 결국 피스를 바꿔도 자꾸 그런 소리가 나더라고요. 이게 더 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은 이제 악기를 바꿨을 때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야마하 이칠오, 요새는 이팔공이죠. 어, 그게 뭐 한 백 몇십만 원 하나요? 음. 그걸 불다가 아니면은 뭐 중국산 뭐 오륙십만 원짜리를 불다가 이제 삼백만 원, 사백만 원짜리 아니면 육백만 원 뭐 이런 어떤 그 뭐 다른 모델의 좋은 것을, 어 이제 구매를 하면, 하, 그걸 불면은 막 그야말로 막 엄청난 소리가 나올 것처럼 느껴집니다. 그리고 처음에 불면 아, 소리가 좀 다른 것 같아요. 음, 그런데 이것도 한참 지나면요, 어, 결국 자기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. 물론 차이는 있습니다. 차이는 있는데 에, 많은 경우에 부는 사람이 차이를 느끼지 듣는 사람은 그 차이를 별로 못 느낀다는 거죠. 그리고 저도 그 피스를 바꿨을 때 또 악기를 바꿨을 때 이렇게 비교해서 녹음해서 들어봤는데 처음에 딱 녹음해서 들어보면 차이가 느껴집니다. 그런데 한참 지나서 딱 들어보면은 어, 이게 메탈 피스인가? 이게 하드럽인가? <laughs> 잘 구분이 안 될 때도 있어요. 음, 그래서 어, 아, 결국 저는 그런 걸 깨달았습니다. 결국은 아, 이게 뭐 흔히 예, 우리가 말하는 것이 뭐 입이 셀마가 돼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죠. 음, 그래서 어, 입이란 것은 요 앙부샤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호흡 이런 것까지 다 이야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어, 그 결국은 내 몸, 그러니까 내가 잘 불어야, 내가 부는 것을 발전을 시켜야 소리가 달라진다는 거죠. 톤이 달라진다는 걸 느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, 그 같은 오토링크를 쓰는데요. 음, 어느 순간에 연습을 쭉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지금까지와는 다른 소리가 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그게 톤 색깔이 뭐 확 달라져 이런 것보다 뭔가 좀 더 이렇게 묵직하고 풍성한 소리가 나는 거죠. 이전에 비해서. 이전에 같으면은 좀 뭔가 이렇게 가벼운 어, 그런 소리가 났다면, 또는 날리는 소리가 났다면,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내가 거기에 익숙해지고 또 내가 실력이 좀 늘어나고 내 호흡이 좀 더 강해지고 앙부셔가 더 안정이 되고 이렇게 됐을 때 소리가 더 좀 단단하고 풍성하고 어, 뭔가 좀 호소력이 있는, 더 호소력이 있는 어, 그런 소리가 나더라는 거죠. 이전에 비해서 말이죠. 음, 그래서 어, 제가 이제 늘 저는 그렇게 뭐 생각을 합니다. 아, 그, 어, 결국은 어, 사실은 피스 바꾸고 악기 바꾸는데 돈이 얼마나 많이 듭니까? <laughs> 제일 돈 안 드는 것이 내 몸 바꾸는 겁니다. 그렇죠? 뭐 그렇다고 해서 내가 무슨 보양식을 먹고 무슨 약을 먹고 이럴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그, 어, 중심을 잡고 연습을 많이 하고 토, 좋은 톤을 가지려고 노력을 하면 돈 하나도 안 들고 좋은 톤이 나온다는 거죠. 결국 저도 호수는 뭐 바꿀 수 있어요. 음, 그러나 어, 결국 오토링크 하드럽으로 지금 돌아와 있는 상태죠. 뭐 또 이러다가 또 조금 뭐 이, 음, 지, 이 뭡니까 그 <laughs> 그 실증이 나면 또 다른 피스 생각이 날 수도 있습니다. 음, 그러나 지금은 뭐 별 다른 생각이 없어요.
어, 그래서, 어, 제가 지금 이 도와드리는 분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보면, 음, 제가 최근에는 그 곡 연습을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곡 연습을 하면 이제 톤이 완전히 안정된 상태라면 모르겠지만 뭐 그렇다고 해도 그렇습니다. 그 전에 이 스케일이라든가 톤이라든가 이런 롱 톤 같아요. 롱 톤이란 것은 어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롱, 그러니까 긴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톤이 중요합니다. 그렇죠? 롱은 형용사고 톤이, 롱은 수식어고 톤이 이 명사, 어, 본래 목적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롱 톤이란 것은 길게 일정한 톤으로 분다는 거죠. 물론 오래 숨이 오래 가는 것은 당연히 좋은 거죠. 그러나 숨이 오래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일정한 톤을 길게 부는 것, 뭐 자기 숨이 닿는 데까지, 예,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그런 연습을 게을리하고 자꾸 반주기에 맞춰서 이렇게 하다 보면 톤이 망가집니다. 그래서 왜 그 테니스나 뭐 골프하는 이런 선수들도 일정 기간 되면은 다시 톤을, 이 폼을 잡느라고 레슨을 받고 그러잖아요. 그게 똑같다는 거죠. 그래서 자, 오늘은 제가 이제 톤에 대해서 내 소리가 마음에 안 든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대해서 조금 뭐 조언이랄까요? 제 경험담을 <laughs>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은 내 톤이 마음에 안 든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것은 그게 바로 발전할 수 있는 토대라는 거죠. 지금 뭐 내 톤이 안 좋은데 거기에 만족하고 있으면 발전이 없겠죠. 그런데 내 톤이 마음에 안 든다, 이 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, 그래서 뭔가 다른 좀 더 좋은 소리를 내고 싶다 라고 하는 것은 바로 발전을 위한 토대가 돼 있는 겁니다. 그러나 이제 거기서 단지 피스나 악기나 이런 것을 탓하기보다는 내가 롱 톤, 스케일 이런 것들을 연습하고 갈고 닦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. 전에 이제 어떤 데서 저보고 뭐 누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음, 당신이 뭐 나보다 잘 부니까 한 수 가르쳐다오. 단 뭐 롱 톤 스케일 이런 소리는, 뻔한 소리는 빼고. 그거 빼면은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그분 한 수 못 가르쳐 드렸어요. 제가 아는 게 그거밖에 없는데. 자, 오늘은 어 이제 톤이 마음에 안 드실 때 피스나 악기 바꿀 생각을 하시기 전에 돈 안 드는 내 몸, 입, 호흡을 단련하는 것이 첫 번째 우선순위다. 돈도 안 들고 얼마나 좋습니까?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